자, 다항식 f의 다음 점 만족시킬 때 다항식 fox의 fox x의 계수를 구하래요. 그럼 f1x라는 건 뭐야? X의 3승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얼마?
뭐요?
5지. 그래 안 그래?
네.
근데 f2x를 구하라고 했더니 f1 얼마가 되는 거야? x 마이너스 1이지. 그렇지? 쌤, 이게 잘 모르겠는데요? 예, 꺼지세요. 김민준, 넌. F4x는 어떻게 되는 거야? F 얼마? 3x 플러스 1이지. 그래 안 그래?
네.
F5까지 가야 되지. 그래 안 그래?
네.
네.
F4에 x 얼마? 플러스 얼마? 2잖아. 그렇지? 되고 있어?
네.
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여러분들 일단 F1에다 x-를 넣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? x-1에 얼마? 3승 마이너스 4에다 x-1의 제곱 플러스 얼마? 5다 이거예요. 근데 f2x가 똑같으니까 이건 그대로지?
예.
네.
그래 안 그래?
예.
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X 플러스 1 여기 넣으래요. 그럼 얼마? x의 3승 마이너스 4x의 제곱 플러스 얼마? 5지?
5요.
야, 이번에 어떻게 되는 거야? 여기다가 뭐 넣으래?
X 플러스 2.
x 플러스 얼마? 2 넣으래요. 그러면 얼마가 되는 거야?
X 플러스 2의
X 플러스 2의 3승에 마이너스 4 얼마? x 플러스 2의 얼마?
제곱 플러스 5.
제곱 플러스 5다 이거예요. 자, 이렇게 돼 있는 거에서 x의 계수를 구하래요.
네.
여러분들 이거 일단 x의 계수 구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3a b의 제곱 얼마? 12x 나오죠. 그렇죠?
네.
뒤에 있는 거 볼까요? 마이너스 4에다가 얼마?
마이너스 4x.
4x. 그렇죠? 마이너스 16x네요.
네.
정답은 2번 된다는 사실 알 수 있겠죠. 야,